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강덕 포항시장은 소통을 늘 강조해왔고 비교적 소통을 잘하는 시장으로 평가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재선에 성공한 이후부터 시의회와 초반 대면을 갈등으로 시작했고, 욕먹는 민원은 아예 외면하면서 도리어 갈등의 중심에 서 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김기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7월 2일 이강덕 포항시장은 시와 시민의 연결자라며 출입기자들 앞에서 민선 8기 시정운영 방향을 설명하면서 의회와 소통을 먼저 약속했습니다.
현재 한국당이 19명, 민주당이 10명, 그다음에 무소속이 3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민들이 표를 그렇게 던져준 대로, 또 의회가 구성이 그렇게 된 대로 정파 구분 없이, 정당 구분 없이 당과의 소통, 또 의회와의 소통을 확대를 해서.
하지만 지난달 29일 포항시의회 첫 시정질문에서 소통 약속은 깨졌습니다. 바뀐 회의 규칙을 내세워 일부 질문은 국장이 대신 답변하도록 고수해 의원들이 답변 청취를 보이콧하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빚어졌습니다. 이 시장은 이날 기자실을 찾아 의원들이 군기잡기를 하고 있다면서 시민들의 대의기관인 의회를 완전히 무시하는 속내를 드러냈습니다.
시의원 10,000명, 2만 명으로부터 뽑혔다고 해서 52만 시장을 군기잡기 하고 그건 아니지.
이 시장은 공사 부실로 물의를 빚고 있는 자이아파트 현장을 전격 방문해 철저한 점검을 지시했습니다.
전국에 우리 굴지 업체잖아요, 그죠? 그만큼 신뢰를 딱 보여줘야지. 그렇게 해주세요.
시장은 큰소리 쳤지만 포항시가 행사할 수 있는 권한이 별로 없어 한 달 만에 임시 사용 승인을 내줬고 주민들은 시장의 방문이 도리어 GS건설의 기만 살려줬다고 실망합니다.
시청도 많이 찾아가고 그래서 간담회 요청도 했는데 한 번도 얼굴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럼 제 생각에는 그냥 시장님이 보직식으로 이제 행정을 하는 것 같다. 그렇게밖에 생각이 안 됩니다.
반면에 이강덕 포항시장은 꼭 찾아야 할 민원 현장은 철저히 외면하고 있습니다. 동빈대교 건설을 반대하는 주민들과는 1년 넘도록 소통하지 못했고 관련 설명에도 부시장을 내보내 대신 욕을 먹었습니다.
구청의 면담실로 찾아가려고 했으나 엘리베이터도 다 잠그고 계단 문도 다 폐쇄해버린 그런 적이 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포항시에 소통을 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마음 내킬 때만 하는 소통에 다른 말은 불통입니다. 유례없는 경제난과 인구 감소로 힘들어하는 지금이 진정으로 소통이 필요한 때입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